네, 안녕하세요. 3월 6일이네요. 토요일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녁 방송인데 회사에서 <clears throat> 감기가 좀 있는지 목이 안 좋네. 회사에 퇴청을 하고 이제 식사하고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색식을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색식은 검색식입니다. 우리가 종목이 코스닥, 코스피가 한 2500개 정도 되지 않습니까? 네, 되는데, 그거를 이제, 뭐야, 일일이 찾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예, 찾기가 힘드니까, 그거를 어떻게 서치를 해갖고, 검색을 해갖고 한번 해보자. 예, 그 조건에 맞춰갖고 해보자. 그래갖고 이제 컨셉을 제가 한번 정하겠습니다. 오늘 조건 검색식은 요래 한번 보겠습니다. 이 펜이 또 안 좋네. 하여튼 이 마우스 펜이 컴퓨터가 느린 건지, 자, 컨셉을 진바닥, 예, 진바닥에서 진바닥이라는 게 뭡니까? 241선, 221선, 61선, 이 이평선이 쭉 후하방하고 있는 이 바닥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자, 진바닥에서 근데 상승, 예, 상승 시작하는, 예, 어떻게 보면은 급등주. 우리 뭐 주리님과 그 보면 급등주 좋아하잖아요, 그죠? 뭐, 예, 어떻게 보면 일명 뭐 불기둥이라고 합니다. 불기둥, 예, 불기둥이도 하고. 하여튼 요는 거를 컨셉을 갖고, 조건 검색식을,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컨셉은 이런데, 자, 이게, 자, 이제 이게 뭡니까? 뭐 481선도 이래 내려오고, 자, 241선도 내려오고, 1년치, 자, 121선도 이래 내려올 거 아닙니까? 그 다음 61선은 좀 이래 왔다 갔다 하겠죠. 이래, 이래. 그 다음에 21선도 좀 이래 왔다 갔다, 짧은 이평선이니까. 그 다음에는 5 이평선도 이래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예.
이제 이런데 우리가 저 복조리에서 이 여물통 기법이라고, 예, 여물통 기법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평선이 이렇게 이제 평행선을 이제 달리지 않습니까? 달리면은 쭉 하방을 하다가, 예, 이평선이 하방하면 이 데이터들이 주가들도 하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 여물통이, 이제 여물통이 요래 되는 거죠. 요래, 요래 여물통이, 예, 여물통. 자, 이 그림을 잘 못 그리겠네요. 여물통. 우리 소먹이통 있지 않습니까? 소먹이통. 예, 소여물통이랍니다. 그 이름을. 예, 여물통. 예, 여물통이 이제 여기서 장대 양봉을, 예, 돌파를 시키는 겁니다. 장대 양봉. 뭐 이게 어때 보면은, 예, 불기둥이라고 얘기하고, 뭐, 예, 장대 양봉. 예, 우리 장대 양봉 좋잖아요. 불기둥, 장대 양봉. 그러니까 이게 먹이가, 이 세력들의 먹이를 다, 거의 밀집시키는 겁니다. 밀집시키다가 양봉을 탁 터뜨리는 겁니다. 예, 양봉 터뜨리고, 그 다음에 양봉 다음에, 뭐 나오겠습니까? 예, 양음양, 예, 음봉 이래 나오겠죠. 뭐 꼬리 달고, 뭐 밑꼬리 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왜 양봉이 딱 나오면은 딱 좋죠. 추세적으로. 이게 나오면은 이게 첫 번째 나오는 불기둥이 어떻게 보면은 상승, 예, 시작이다. 예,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동남풍, 예, 동남풍, 예, 방향이 우상향한다는 얘기죠. 이거는 내려오는 거는 북서풍, 예, 복조리가 그래 이름을 컨셉을 정했습니다. 자, 오늘 요 양봉을 요거를 한번 검색을 하겠다는 얘기죠. 양봉을 바닥권에서, 진바닥에서. 예, 오늘 컨셉은 요렇습니다. 자, 한번 요거는 자 그렇고 한번 조건 검색식으로 한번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해는 가시죠? 예, 이해는 가실 거고, 자, 조건 검색식은 여기에 상단에 여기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 상단에 하던가 안 그러면은 1 150번, 예, 여기다가 요 여기 빈칸에 비교 똑보기 보면은, 예, 0150번 하면은 조건 검색식이 나옵니다. 제가 뭐 그 전에 만들어 놓은 건 있는데 일단은 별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내 조건식에 저장되어 있는 거고, 조건식 하면은 요 조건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폴더가 있죠. 이 대그룹이고, 그 다음 소그룹에 가면은 클릭, 범위 지정하면은 이제 소그룹이 나오는 겁니다. 시가총액, 액면가, 증거금, 주가 범위, 또 눌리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또 요거 마이너스 하면은 다시 원위치로 갑니다. 마이너스. 예, 클릭하면은 뭐 기술주 분석 클릭하면은 이래 또 소분류가 나옵니다. 요 또 플러스가 나오죠. 플러스 나오는데 이제 요거 또 클릭하면은 모멘텀 이라면은 뭐 이격도, 뭐 AB ratio, 뭐 밴드, 예, 밴드 4, 예, 다 뭐 심리도, Stochastic, 예, slow, fast 이런 거 다 나옵니다. 모멘텀 지표가. 이건 하나의 어떤 보조 지표입니다. 맹신하면 안 됩니다. 지표는. 자, 이거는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 자, 우리가 이제 최초 넣으려면은, 시가총액을 이제 요 위에다 넣을 수 있습니다. 요 위에. 시가총액. 시가총액이 나오죠. 여기 조금 당기겠습니다. 시가총액을 눌리면은 여기에 현재가 기준, 이제 우리가 하나의 일봉, 영봉, 오늘 영봉전이고, 일봉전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봉전이고, 삼봉전이고, 그 다음에 20일이면 한 달, 이제 한 달 기준이고, 뭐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는 기본적인 거는 네이버에, 예, 네이버에나 뭐 이런 데 카페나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뭐 그런 쪽에 네이버나 이런 데서 책 사들고 공부를 했으니까. 자, 보시고, 시가총액이 이제 요거를 클릭하면 이런 그 하나 플랜이 나옵니다. 예, 플랜이 나오니까, 뭐 한 500억, 예, 500억, 이 단위가 이제 10억 원이니까 500억, 500원, 500억으로 뭐 해도 요를 이제 추가를 합니다. 아마 안 그러면은 뭐 300억 뭐 이래도 되고, 예. 이제 요로 300억 하면은 이제 수정을 해야 됩니다. 이래, 지금 500억 돼 있는데 요거를 수정해야 됩니다. 예. 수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관리 종목이 있습니다. 관리 종목. 우리가 이제 상장 폐지 시전이고 이러니까, 이제 관리 종목 이런 거는 자, 이게, 여기에 아마 여기 있죠. 범위 지정에 보면은 시가총액도 있고 하여튼 뭐입니까, 주가 범위 이쪽에는 다 여기 있습니다. 예, 특이 종목 구분 있죠. 예, 요래 눌리도 되고 여기에다가 특이 종목만 눌리도 이렇게 나옵니다. 예, 요 클릭하면은 요 플랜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관리 종목, 그죠? 클릭하고, 예, 클릭하고 추가하는 겁니다. 관리 종목은 제외하겠다는 얘기죠. 예. 자, 요래 하면은 관리 종목이 들어가는 거고, 예. 그러면은 제외하겠다는 거는 요 B를 select 해갖고, 예, 선택을 한다는 얘기죠. Select. 그 다음에 요는 느낌표가 있죠. 느낌표. 예, 느낌표. Not. 예, not. 예, 요 클릭하면은 B에 not이 돼. 그러니까 이거를 관리 종목은 우리가 종목이 보면 코스닥이나 있는 관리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관리 종목까지 다 서치되니까 이거는 내가 검색을 제외하겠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자, 우리가 종목을 서치하고 하려면은 거래대금이 좀 있어야 되겠죠. 거래량이나 거래대금. 예, 저 거래대금을 딱 이래 엔터 하면은, 예, 거래대금, 거래량, 뭐 평균 거래대금, 뭐 전이 일봉전, 뭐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부분적으로 섹터별로 이래 되어 있습니다. 거래대금을 하면은 요거 거래대금 딱 눌리면은 요 섹터가 바뀝니다. 예, 예. 바뀌면 보통 거래대금은, 예, 거래대금은 저 한 100억, 보통 기준에 뭐 한 500억, 300억 이래야 되는데, 저거는 한 100억 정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100만원이니까. 80, 100, 1000, 80만, 100만, 1000만, 1억, 100억. 예. 100억 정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최고 999로 한 눌리면 됩니다. 9999. 예. 그럼 다시 이래 추가를 하죠. 그 추가. 거래대금. 예. 그 다음에는 거래량이 좀 있어야 되겠죠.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예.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야 거래대금도 들어오겠죠. 그죠? 예. 거래량이 이제 이래, 예, 3600만 주 들어왔죠. 그죠? 예, 3600만 주 들어오고, 이거는 거래량이, 예, 뭐, 1700억 들어왔네요. 1700억 원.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거래대금을 했으니까, 거래량, 예. 거래가 활발히 돼야 되겠죠. 그죠? 예. 거래량.
아, 거래량 비율을 이제 해보겠다. 거래량 비율의 M봉. 예, 거래량 비율 M봉. 예, 거래량 비율 M봉은, M봉은 일봉전, 예, 일봉전이라는 거는, 예, 하루 전에 봉에 영봉전, 예, 이해가십니까? 이게 영봉전, 영봉, 일봉, 이봉, 삼봉, 예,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거를 이제 1000%, 그 전보다 이제 이래, 그, 뭐야, 비율이 거래량 비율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비율적으로. 예. 그러니까 일봉 전에 영봉전 대비해서 그, 뭐야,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라. 예, 들어온 거를 서치하겠다는 얘기죠. 이걸 추가를 하는 겁니다. 예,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는, 자, 아까 그림의 컨셉에 이평선 있죠. 이평선. 예, 이평선이, 241선은 이제 1년 치고 481선이 2년 치고 121선은 6개월 그 상반기 하반기 정도 되니까 주가 이평, 주가 이평 한번 치보, 이건 안 나오네. 주가만 치보겠습니다. 주가만 하면은, 예, 주가 이평, 자, 주가 이평, 예, 돌파가 있죠. 돌파. 예, 주가 이평 돌파. 그 다음 밑에도 나오죠. 주가 이평 돌파. 예. 자, 이거는, 지수를 해주고요. 자, 일봉입니다. 다 오늘 이거는 다 일봉 기준입니다. 예, 아까 요거는 설명 안 드렸는데, 분봉 기준도 할 수 있고 주봉 기준 하는데, 요 컨셉은 오늘 일봉의 기준입니다. 일봉. 종가가 1이라는 거는, 종가가 1이라는 거는 하루 일봉이, 그러니까 뭐 5일 평은 5일 동안 평균 그 뭡니까? 거래, 그리고 평균선을 얘기하는 거고, 1이라는 거는 그 하나의 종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 하루의 종가. 그러니까 이거를 또 우리가 거래 아까 121선, 예, 6개월치 요거를, 그러니까 오늘 하루에 121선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 한다는 얘기죠. 예. 골든 크로스. 나중에 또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예, 네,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똑같이 241선, 예, 241선도 하나, 뭡니까, 뭐, 5, 2평 해도 됩니다. 5, 2평 해도 되는데, 뭐, 1, 2평, 그거는 1일에 2평을 얘기하는 겁니다. 5, 2평은 5일 동안 2평이고, 10일은 10일 동안, 그러니까 1은 1일 2평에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40원을 골든 크로스 한다는 얘기죠. 예. 이해가시죠? 제가 발음이 안 좋아갖고, 뭐, 잘 알아들으시나 모르겠다. 근데 이거 추가를 합니다. 추가하고. 그 다음에는 뭐, 주가 비교를 한번 넣어볼까? 주가 범위. 주가 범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주가 범위로 하면 이거 나오죠. 자, 주가 범위는 연봉정이라는 건 오늘 하루, 예, 오늘 하루. 아까 1봉, 2봉, 3봉, 4봉 이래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1,000원짜리, 예, 뭐 1,000원짜리 밑에는 뭐 동전주는 안 하겠다. 예, 이거는 이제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1,000원짜리에서 뭐 5만원짜리를 해라. 예, 이거는 이제 10만원짜리를 해라. 하나, 둘, 셋. 10만원짜리 해라. 뭐 이런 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예, 안 그러면 이거는 뭐 다 뭐 검색을 해달라. 999 하고 하면 됩니다. 하나 섹터를 정하면 됩니다. 1,000원에서 뭐 5만원짜리, 1,000원에서 10만원짜리, 1,000원부터 이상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추가를 하면 됩니다. 예. 추가를 하고 되고요. 아까 요 E하고 F가 있지 않습니까? 요 눌리면은 요 섹터가 위에 바뀌죠. 그 다음 요 하면은 242평 골든 크로스 바뀐 거죠. 자, 이거를 이게 뭡니까? EF죠. EF. EF를 드래그 한다는 얘기죠. Selector. 드래그 해갖고 괄호를, 예, 괄호를 형성하고 클릭을 요 OR하고 나타나죠. 요 OR. 예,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 OR로 바뀝니다. AND가. 예, 이해가시죠? 안 그러면은 다시 원위치를 하려면은 다시 요 X표가 있죠. X표. 예, X표 누르면은 괄호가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요거를 OR에 드래그 위에 나면 또 AND가 나오죠. AND. 예, 바뀌죠. 예, 다시 드래그 해갖고 select 해갖고 요거를 괄호 열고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 OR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121선이나 241선 골든 크로스 한 거를 OR 이거나 이거나 아무거나 충족해달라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시죠? 그 검색을 하면은 지금 몇 가지, 다섯 가지 나왔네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한창제지. 한창제지. 예.
예, 이거는 몇 프로 되나요? 이거는 거의 20% 떴네요. 20%. 예, 20% 떴고. 한일진공. 한일진공도 어떻게 보면은, 거의 30% 떴네요. 떴는데, 요 앞에 매물대 때문에 밑꼬리가 쫙 달리네. 그죠? 예. 그러니까 거의 바닥에서 뜬 거죠. 바닥에서, 거의 생바닥에서 뜬 겁니다. 자, 이 241선이 검정색이잖아요. 그죠? 241선 검정, 예. 자, 241선이 검정색입니다. 이 검정색. 그 다음에는 121선, 121선은 자, 여기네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무슨 색깔입니까? 예, 초록색인가? 예. 그 다음에는 61선. 예. 61선은 요도 21선 빨간선. 그러니까 이평선을 다 돌파했다는 얘기죠. 이거 거의 30, 장대 양봉이. 예, 다 한 거고. 유틸레스도 이게 조건은 아까 컨셉이 맞죠? 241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121선 여기 있네요. 그 다음 61선 있고, 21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평선을 다 돌파한 거죠. 이평선을. 그죠? 예. 거래대금, 아까 거래대금 비율 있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있죠. 좀 떴죠. 아까 거래량. 요는 430억 떴네요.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컨셉은 맞습니다. 플리토라는 이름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플리토도, 요도 좋네요. 예, 구름대도 돌파했고, 자, 241선, 요 241선 돌파하고, 여기 121선이죠. 예, 여기는 물론 21선이 밑에 있었네요. 61선. 웬만하면 다 돌파했네요. 그죠? 예. 자, 거래대금하고, 거래량하고 거래대금이 띄웠죠. 그죠? 예, 아까 우리가 컨셉을, 조건을 그래도 줬잖아요. 그죠? 900억 정도 떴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합니다. 예. 자, 만약에 이게, 검색을 내 조건 검색시 저장. 예. 뭐, 이를 어떻게 해볼까요? 이름을. 아까 241선, 121선, 이평선을 다 돌파한 거 아닙니까? 그죠? 어떻게 보면 바닥에서. 예. 그렇죠. 예. 아까 이 바닥에서 다 돌파한 거 아닙니까? 거의 바닥에서. 물론 이 바닥은 아니고, 예. 여기서 이제 봤을 때 바닥이잖아요. 그죠?
여도 어떻게 보면 거의 바닥에서 돌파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실시, 조건 검색식을, 진바닥, 예. 진바닥에서, 상승, 뭐, 시작하는, 예, 뭐, 불기둥, 뭐, 아니면은 뭐, 예, 장대, 예, 장대, 양봉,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자, 이를 저장을 해 봅니다. 저도. 예. 자, 저장하기 전에 한 번 더 요래 제가 다시 해보있네요. 대상 변경이 있습니다. 물론 아까 여기에 관리도 들어갔지만은 대상 변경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마지막 이거는 꼭 눌러줘야 됩니다. 뭐 그래서 코스닥 선택해도 됩니다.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전체에 돼 있으니까 코스피도 있으니까 이 코스피 200이 이제 우량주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전체로 선택하고 아까 관리 종목은 제외했잖아요. 했는데도 한번 클릭 더 해주겠습니다. 예. 이제 투자주의 있는 거 나오는 것도 안 좋죠. 자, 불성실 공시기업. 그러니까 금감원에 전자공시하는데 이 불성실한 그는 뭐 기업들은 빼겠다는 얘기죠. ETF 이런 거는 주식하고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 투자 경고 위험 이런 것도 종목 안 좋죠. 예, 한기 종목 이것도 안 좋, 단기 가열되는 종목은 안 좋습니다. 스펙도 빼고 배당락은 주는 종목인데 이것도 관련 없습니다. 우선주는 아시죠? 우선주도 빼겠습니다. 거래정지도 빼겠습니다. 정리매매 빼고 ETN, 권리락, 예, 대주 가는 종목하고 증거금, 우리가 종목마다 증거금 100%짜리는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그래도 추세주는 그런 부분은 있기 때문에 보통 증거금 50% 밑에만 좋지 위에 가는 건 안 좋습니다. 자, 오늘 요것만 하고 확인하고 다시 검색을 해보면은 뭐 하나 없어졌죠. 그죠? 예, 뭐 하나 없어졌어요. 아까는 5개 있는데, 자, 이거를 그거를 대상 변경은 꼭 해줘야 됩니다. 진바닥, 예, 진바닥에서 상승 시작하는 뭐, 예, 불기둥, 예, 뭐 장대 양봉, 예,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해 보겠습니다.
예, 저 화면은 저 밑에 조건 번호가 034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예, 34번에. 자, 이거를 이제 성과검증이라고 있어요. 성과검증. 물론 이거는 뭐 믿으면 안 되겠지만은 성과검증을 한번 이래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누르면 분단위로 할 수도 있습니다. 분단위로 3분간, 뭐 5분간 검색식을 분단위로 안 하고 1일 단위로, 예, 1일 단위로. 이제 이거는 연식입니다. 연식. 뭐 18년도, 19년도, 2000년도, 예, 뭐 2000년도에 1월달, 2월달, 이제 12월달까지 그렇습니다. 뭐 11월달, 뭐, 예, 2월 2일날 한번 해볼까요? 검색을. 예, 2일날 하니까, 뭐, 아이크래프트, 예, 토파스 코리아, 예, 알로이스, 예, 이거 수익률 좋네요. 그죠? 예, 수익률 좋네요. 예, 15%, 22%, 18%. 1일 했을 때, 예, 1일 했을 때 뭐 4%, 2% 이래 되고, 그 다음에는 1개월 했을 때 9%, 22%, 12%. 이제 기간은 최고 기간이죠. 최고 기간. 예. 그러니까 요 기간에서 오늘 기간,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뭐 한번 저 18일 한번 해볼까요? 18일 날 인콘, 예, 인콘 뭐 이런 수익률이 이래 나오고, 이거는 이제 하나의 참조하시란 얘기입니다. 예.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예. 안 나올 때도 있고, 10월달, 예. 예, 10월달도 뭐 이런 나오고. 자, 성과 검증을 요래 하면 되고, 주 목적은, 자, 아까 컨셉을 봤잖아요. 그죠? 컨셉을 지워졌나? 컨셉을 봤고, 그 컨셉에 따라 조건 검색식을 넣었는데, 아, 종목이 이래 검출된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코스닥 거래소, 코스피, 아, 코스닥 거래소, 그 다음 코스피 200, 예. 이 종목이 한 2500개 되는데, 바닥에서 241선, 121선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서치해라. 검색을 하려면 2500개를 다 서치해야 되잖아요. 검색을 해야 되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한번 뭐 참조해 주시고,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 됐다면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안 그러면은 조건 검색 시 이제 서위, 우리가 저도 직장인이고 주리님이나 초도자님도 직장인이니까, 그러니까 뭐 성인이나 단기 좀 중기 쪽으로 검색식을 한번 뭐 발췌해서 같이 한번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혀 예, 편안한, 행복한, 편안하고 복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